안녕하세요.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. 오늘은 또 이 조그마한 야산 계곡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 올라오자마자 전호나물이 엄청 많네요. 자, 전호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전호입니다. 전호. 자, 이건 전호나물 꽃이고요. 자, 이건 아직 연한 전호나물입니다. 이렇게 연할 때는 이걸 뜯어서 저는 이게 나물로 먹습니다. 그냥 이 산형과의 미나리하고 비슷한데요. 향이 무지 좋습니다. 미나리 향을, 그 진한 향을 싫어하는 분들은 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 향기가 진한 이 고수나 이런 미나리나 이런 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이걸 가지고 연한 걸로 저는 그냥 생으로도 삼겹살도 싸먹고, 그냥 무쳐서도 데쳐서 무쳐서 먹기도 하고, 또 이걸로 전도 부쳐 먹습니다. 전도. 전을 부쳐 먹으면 그 <coughs> 부추전이나 파전 부치듯이 똑같이 부쳐 먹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상당히 그 향기를, 진한 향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뿌리는 그 약으로 씁니다. 뿌리는 약으로 쓰고요. 이 연한 거는 나물로도 먹고, 이 참 좋은 나물입니다. 이게 지금 한참 꽃도 피면서 이렇게 무지하게 이거는 군락을 이루고 있거든요. 이건 높은 산에 갈 필요도 없이 그냥 적당한 낮은 산, 좀 습한 곳, 계곡진 곳, 그런 데 가보시면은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1m 안에서 뜯어도 한 끼 먹을 건 충분히 뜯을 것 같은데요. 이거 한번 잘 보셨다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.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참 맛있거든요. 이렇게 이 보시면은 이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하는 게 특징이고요. 또 이 꽃도 이상하게 그렇게 이렇게 세 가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꽃이 피네요. 물론 두 가지인 것도 있고 막 그러긴 그러는데요. 아무튼 이 아마 한번 뜯어서 체험을 해보시면은 무조건 두 번째 보시면은 아, 이게 전호구나 그렇게 아마 느끼실 겁니다. 저는 나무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드셔보시고 이런 걸 많이 드셔줘야만이 건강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전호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엄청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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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이고 그냥 엄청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.